열쇠가 아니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염소입니다. 열쇠 찾느라 아휴. 열쇠를 꺼내고 싶었다는 마음이 들었다고 한다. 부셔도 되나? 부시자 그냥. 부시기 쉬운 돌이 아니야. 들었다. 연구실. 엄마 어딨지? 엄마! 주연아, 여기 어디니? 그 악당의 연구실인 것 같아요. 엄마! 에메랄드 주고 받으세요. 꼭 에메랄드 주세요. Easter egg 없으시면 들어가서 찾아오세요. 참고로 힌트는 그림. 손으로 철조망을 부시고 들어가세요. 실험실 4호. 날 찾으면 곡괭이를 줄게. 아니면 Easter egg 그 에메랄드 2개 준던가. 야. 이렇게 해보신다. 아, 나 진짜. <coughs> 부수고 올게. 부셨긴 부셨는데 얘가 탈출. 어쨌든 이리에. 실험실 5. 엄마. 어머니 나오세요. 나가는 뭐 곡괭이를 찾아야 한다. 엄마. 아빠, 엄마, 내가 복수할게요. 그 나치만 내가 고통스럽게 죽여야겠어요. 아! 응애, 응애. 응애, 응애. 아기 소리다. 그놈의 아기가 죽여야지. 응. 횃불을 따라가 주세요. 어. 여기서 잠깐. 으이! 비밀을 입력하라. 내가 어떻게 하름? 세이브. 제가 어떻게 알지? 뒤로 가면 되지. 후행. 가자.
그놈의 집. 엔딩 선택 go go. 아기를 데리고 간다. 엔딩을 두 개나 보겠어. 뭐야, 우리 다 어디 갔어? 나치만 잘못 건드렸어. 내 걸 내놔! 미안하지만 아기는 내가 보살핀다. 고작 너의 엄마가 이러라고 너 대신 죽은 줄 알아. 아니야? 울컥. 내가 죽였지만 너 엄마는 너 대신 죽겠다고 했다. 그나저나 넌 왜 우리... 응. 뭐지? 해피엔딩도 보죠 뭐. 안녕하세요, 로입니다. 첫 탈출맵이라 부족한 점이 죄송합니다. 만약에 부족한 점을 적어주시면 제가 2편에서 꼭 치도록 할게요. 아, 그리고 너무 막장이에요. 아, 스토리 해석. <coughs> 자, 주연은 납치범과 만난 기억을 다시 찾게 됩니다. 납치범은 엄마와 아빠를 죽입니다. 그래서 아기 소리를 찾아가 복수합니다. 밑과 위를 보세요. 어머? 아기? 그 책장에 갔으니까. 2편 동생의 진실로 만들 테니 그때 쓰고 그때 마지막에 정체가 동생의 정체가 나올 겁니다. 이 편을 보면 사실 그건 에이. 자, 아기를 죽인다잉. 안 들어가. 왜 못 들어가니 얘야. 아, 됐다. 응애, 응애. 아기 소리다. 흐흐. 응애, 응애. 아가, 아가, 이리 와. 응애, 응애. 그게 건드리면 일단이야. 건드리면 어쩔 거지? 흐흐. 주연아, 엄마? 응. 아, 배드 엔딩. 아기와 죽어. 너도 죽어. 아니야, 이건 완전히가. 죽어, 죽어. 내가 이게 다 아빠, 엄마. 어? 아니야, 저리 가. 죽었어. 아니, 죽었어. 어, 아빠? 주연아. 응? 뭐, 아무튼. 밑에는 뭘까요? 어? 별점. 어머. 어쨌든, 납치 탈출맵이었습니다. 그럼 이만 안녕. 다음 영상에서 봬요.